낡은 궤도 정거장을 작전기지로 사용하고 있네. 정확히 말하자면 소규모 정거장 몇 개를 정지 궤도 아래 하나로 연결해 놓은 형태지. 놈들의 둥지는 너무 깊숙이 있어 폭격으로는 파괴할 수가 없네. 그렇다고 지상병력으로 적일 쓸자면 우리 쪽 희생이 너무 클 걸세.
보관, 저 정거장이 어떻게 궤도를 유지하고 있지? 동력이 살아있나?
그렇습니다. 정거장에서 발산되는 엄청난 열기가 감지됩니다. 저그 감염에도 불구하고 냉각시설은 정상적으로 작동하며 정거장의 반응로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멋지고. 바로 저겁니다, 장군님. 각 구역의 냉각 시설을 파괴하는 거죠. 그럼 반응로가 과열되면서 알아서 저그를 처리해 줄 겁니다.
음, 멋진 계획이군. 자네 진로를 잘못 잡은 거 아닌가. 참 뛰어난 참모감인데 말이야.
전 지금 제 자리가 좋습니다, 장군님. 자, 어서 가서 정거장을 쳐야겠군요. 캐리건이 이런 기회를 두 번 주진 않을 테니까요.
안 좋은 일인가요? 후방 지원. 에이, 깜짝 뭔 일 있어요?
대장님, 모든 냉각시설의 정확한 위치를 탐색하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찾았습니다. 냉각시설 좌표를 지도로 전송하겠습니다.
빌어먹을 정거장 전체가 꿈틀거리고 있잖아.
건설로봇 준비 완료.
냉각 시설만 날려버리면 다 해결돼. 정거장이 불타오르면 그 위에 있던 것도 전부 죽을 거야.
부르셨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사령관님, 배출구에서 떨어지십시오. 감지장치를 보니 뮤탈리스크가 가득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하십시오.
간다. 말씀하시오, 사령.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이번엔 확실하게.
말씀하시오.
라자. 알겠소.
반응로가 달아오른다. 어서 움직여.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음?
부속 건물 완성.
알겠소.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완료.
정거장이 곧 폭발한다. 좋았어. 이제 빠져나와.
다음은 누구니? 갑니다. 간다고요.
그 정거장에선 대규모 공중병력이 감지됩니다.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네, 알겠습니다. 예. 다음은 누구니?
의사가 왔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자, 다들 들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 정거장엔 지상병력이 많습니다, 대장님.
자, 다들
의사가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 받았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야,
의사가 왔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일단 볼좀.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한판 붙어볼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자, 다들 들었지? 다음은 누구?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예, 대장. 네, 네, 알겠습니다. 갑니다. 출동 준비 완료. 다음은 누구니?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빨리 빨리. 한판 붙어볼까?
다음은 누구니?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야, 빨리 빨리. 출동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실
이제 나오는 게 좋겠습니다. 서두르십시오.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명령 받았습니다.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기다렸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다들 들었지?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
저게 대체...
경고. 정체불명의 저그 생체가 감지되었습니다. 역대 최대 크기입니다.
젠장 끝내주는군. 놈을 처리하지 않으면 끔찍한 일이 생길 거야.
출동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아!
의사가 왔습니다.
다음은 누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의사가 왔습니다.
이번엔 확실하겠지. 다음은 누구니? 네, 알겠습니다. 네, 대장. 자, 다음. 이번에 빨리 빨리. 그래, 다음 누구니? 명령을 내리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된다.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명령 받았습니다. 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알았다, 오버. 다음은 누구니? 자, 다들 들었지?
관이라도.
출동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하면 된다. 자, 다음은 누구니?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이번엔 확실하겠지. 그렇다겠습니다. 출동 준비 완료. 기대하고 있습니다. 굉장하고 다음은 누구니?
대장님, 이제 거길 벗어나십시오.
자, 빨리 빨리. 그렇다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예, 대장님. 당장 돌자고 치. 네, 네, 알겠습니다. 자, 빨리 빨리.
특공대 이동해라. 정거장 밖으로.
이번엔 확실하게. 물론이지요. 다음은 누구니?
자, 이제 폭발한다. 간다. 그렇지.
냉각시설을 잘 처리했군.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부르셨소? 음? 아, 그렇소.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한판 붙어볼까요, 송이? 당장 돌자고 치. 그렇다겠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잘 됐군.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광맥이 고갈되었습니다.
맞춰봐야지. 명령 받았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어서.
내리실 겁니까? 자, 다들 들었지? 이번엔 확실하겠지. 맞춰봐야지. 명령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되겠지.